댓글 보면은 그걸 보면서 하면다고 하면서 돌려까기 하는 친구들이 있어. 지난번에도 이상하게 댓글을 달았길래 내가 그 반박 영상을 올렸더니 점안식 필요 없다. 점안식 왜 하냐. 돈 쓰고 쓸데없는 짓이다. 저 부처가 됐든 저기 있는 게 신이라면은 부처가 됐든 신의 눈가를 그린다고 띄어지냐. 그리고 중이 됐든 스님이 됐든 무당이 됐든 지가 선생이라고 해서 저기다 뭐 경을 읽는다든지 뭐든지 하면은 그 신들의 눈깔이 떠지냐. 네가 신보다 더 낫네. 맞지? 너 점안식 해봤지 너도 전에.
쌀 뿌리고 밥 뿌리고 하던데.
쌀 뿌리고 팥 던지고 뭐 경 읽고 뭐 물깔로 눈깔로 그리든지 해봤지?
예.
돈 주고.
아니, 안 줬어요.
아, 돈 안 주고 그 원래 굿돈에 포함이 돼 있었겠지. 첫 굿돈에.
굿도 엉망으로 해줬는데요.
아, 그러니까 굿을 엉망으로 했으니까 그것도 쌀 뿌리고 팥 뿌린다고 저 그림에 있는 신이 됐든 부처가 됐든 옥황상의 눈깔이 떠지냐고. 점안식에 또 깊은 의미가 있대요. 뭔 깊은 의미인지 잘 모르겠는데 나는 내가 무식하고 나는 그 신의 깊이를 좆도 모르니까 그러는지 몰라도 왜 자꾸 이런 강의를 올리냐 날 보고. 나는 내 생각을 하는 거야. 내 생각. 내가 하는 게 마음에 안 들면 다른 데 꺼지든지 지가 지 아가리로 다른 방송을 하든지. 왜 날 보고 왜 자꾸 이런 방송을 하니? 어떡하라고. 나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. 아, 그런다고 내가 안 하냐고. 그 점안식이라는 거 진짜 잘 생각해. 점안. 점을 찍는 거잖아, 점을. 점을 찍는 거잖아, 점을. 이 눈깔에다 점을 찍는 건데. 눈깔에다 점 찍는, 이 점자가 이거 아니다, 이건가? 눈깔에다 점 찍는다고. 눈깔에다 점 찍는다고 눈이 살아나냐고. 신이 살아나냐고.
신령님 눈뜨게.
예?
신령님 눈뜨게.
아니, 그러니까 신이 눈 뜨냐고. 신은 이미 내 몸 안에서 눈이 떠 있는 거야. 저 석고덩어리 그림 쪼가리가, 플라스틱 덩어리가 살아있으려면은 해봤지?
네.
내 몸에서 움직이니까 거기서 느껴지지.
네.
내 몸에서 움직이니까 거기서 느껴지지. 그림에서. 내 몸에서 안 느껴지면은 그림에서 안 느껴진다니까 절대로. 선생들이 눈깔에 도장을 찍고 별칠을 다 해도 어떤 짓을 해도 내리굿을 개판으로 해놓고 저 천신을 받으라 5대 6대 8대 9대 20대 30대를 받으라고 만들기처럼 그래봐야 저기서 안 느껴진다니까.
저 그림에서 느껴지는 건 누구야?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지. 그거야. 저 그림에서 증조고도조 잘 안 느껴져. 그림에서 증조고조 느껴봤어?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느껴지지? 그림 볼 때.
중조고조.
내가 머리로 기억하고 핏줄에 가까운 우리 엄마 아버지 형제 자매 할머니 할아버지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외삼촌 고모 이모 여기까지는 그림에서도 느껴져. 근데 증조 고조 이런 분들은 저기서도 잘 안 느껴진단 말이야. 근데 거기다 대고 5대 7대 9대가 어떻게 느껴지냐고. 내가 그래서 개소리 까지 말라고 내가 사용자 차단을 해버렸어. <laughs> 앞으로 내 걸 보면은 조용히 와서 보고 쳐 나가라. 아가리 털지 말고. 그런데 사용자 차단. 사용자 차단하면은 구독 취소되고 댓글을 못 달아요. 나는 나한테 요만큼 0.00001%라도 디스를 했다. 나는 막 디스하지. 근데 나는 불특정 다수를 하잖아. 누구라고 정해놓지 않고. 한 개인을 지칭하지 않잖아. 근데 댓글에서 내 강의가 잘못됐다 잘됐다 할 것 같아. 왜 보냐 이거야. 왜. 보지 말고 나가라 이거야. 보지 말고 나가든지 그냥 봤으면 조용히 지가 가져갈 거 가져가고 버릴 거 버리고 그 현명하잖아. 나도 다른 사람들 강의 보고 댓글 보고 이거 잘못됐다 잘했다 해요. 근데 그 사람은 불특정 다수인사 누군지 모르잖아. 근데 내 강의에다 내 댓글에다가 그렇게 직접적으로 다뤄버리면 나한테 하는 내가 아는데, 내가 옛날에 원숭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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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지만 누군지 모르잖아. 아는 사람은 알지만. 나한테 자꾸 디스하면은 죽어. 원숭이 죽었잖아. 내가 비방 안 하지만 내가 나한테 디스하는 사람은 죽어. 잘못하면 죽어. 아직도 죽을 후보자 몇 명 있어. <laughs> 언젠가 죽겠지. 늙어서 죽어도 죽겠지. <laughs> 그래도 난 때문에 내가 죽인 거야 나는. 그렇다고 뭐 나를 나 잡아갈 것도 아니야.